안녕하세요. 넥슨코리아 신규개발본부의 박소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처음 만드는 건데 실수 좀 할 수 있죠. 아마추어 팀 개발에서의 실수와 발전 사례 세션의 박소현입니다. 제 소개를 먼저 드리면 저는 삼 년차 게임 디자이너고요. 넥슨에 입사하기 전까지는 학교에서 게임을 개발했습니다. 작년에는 영 년차 게임 개발이라는 책의 공동 저자로 참여했었는데요. 어, 오늘 발표에서 등장할 아마추어 게임 개발 사례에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책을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입사 후에는 야생의 땅 듀랑고의 라이브 서비스에 참여했었고요. 현재는 신규 개발팀의 프로젝트 에이치피에 참여 중입니다. 먼저 발표를 시작하면서 제가 학생이던 때의 게임 개발은 이랬었는데요. 일단 보고 들은 것이 있었기 때문에 이상이 있었습니다. 먼저 게임을 구상하고 팀을 꾸리고 prototyping을 하고 검증이 끝나면 정식 버전으로 만들고 적절한 기간과 폴리싱을 거쳐서 완성을 할 것이라고 기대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 일단 팀원 선점이 먼저였기 때문에 게임을 구상하기도 전에 팀을 꾸리게 됐고요. 아무래도 이제 절대적인 수평 구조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었기 때문에 다 함께 만들고자 하는 게임을 구상하느라 오랜 시간을 소모했습니다. prototyping은 개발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대로 이제 완성까지 가지고 가게 되었고요. 마찬가지로 폴리싱을 할 시간이 부족해서 미완성으로 프로젝트를 마-, 마치게 되었습니다. 제 사례와 비슷하게, 어, 많은 아마추어 게임 개발팀에서 게임을 완성하지 못하고 개발을 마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당시에는 이제 시간이 부족했어 라든지 아니면 팀 운이 안 좋았어 같이 좀 운을 탓하고는 했지만 사실은 서툴러서 혹은 경험이 부족해서 일어났던 실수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는 이제 지난 아마추어 게임 개발을 현재의 시각으로 바라보면서 실수였던 부분을 정리하고 해결 방법을 제안하는 발표인데요. 신규 게임을 개발하시는 분들께는 공감을 드리고 게임 개발을 시작하거나 얼마 되지 않은 분들께는 팁을 드릴 수 있는 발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례로 등장할 프로젝트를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요. 어, 크게 세 가지의 프로젝트를 했었고 이 프로젝트들은 공통적으로 제가 팀장과 게임 디자이너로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제 또래의 학생들만으로 구성된 팀 프로젝트였었고요. 어, 당연히 게임 아이디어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각각의 프로젝트를 좀 더 소개해드리면요. 일단 프로젝트 A의 경우에는 착시 퍼즐 장르였고요. 개발 기간은 반년이었지만 사 개월을 추가 개발하고 모바일 스토어에 출시했습니다. 홍보 비용이 없는 학생 수준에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다운로드 수를 기록했었고요. 두 번째로 프로젝트 B의 경우에는 액션 알피지 게임이었고요. 개발 기간은 반년이고 아홉 명이라는 비교적 많은 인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미완성으로 종료된 프로젝트고요. 프로젝트 C는 running and shooting 게임이었고요. 개발 기간은 가장 짧은 삼 개월, 그리고 마찬가지로 미완성으로 종료가 됐습니다. 이 세 프로젝트의 과정과 결과는 다 달랐지만 어, 세 프로젝트 모두 잘한 사례와 실수한 사례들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발표에서 다루는 내용은 각 프로젝트가 뭐 성공했고 실패했다 이렇게 프로젝트를 평가하는 내용은 아니고요. 각각의 프로젝트에서 어떤 것은 실수였고 또 실수에서 더 발전하려면 이런 사례를 보는 게 좋더라 하고 이제 프로젝트에 상관없이 케이스별로 나열한 내용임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발표의 목차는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구성을 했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게임 구상하는 단계에서의 실수와 해결 사례를 소개하고요. 두 번째로는 프로토타입 단계에서의 실수와 해결 사례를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로는 개발의 큰 원동력이라고 볼 수가 있는 열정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게임 구상 단계에서의 실수입니다. 어떤 실수를 했는지 먼저 소개를 드리면요. 어, 이 사례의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저는 가장 먼저 아이디어를 구상합니다. 구체적인 것이 아니라 정말 러프한 아이디어만 가지고 있었고요. 어, 적당해 보이는 레퍼런스 하나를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이 대략적인 아이디어만을 가지고 팀원을 모았고요. 팀원을 모은 후에는 팀원들과 다 함께 모여서 게임 컨셉을 구체화하는 회의를 합니다. 하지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 컨셉에 대해서 각자 원하는 바나 아니면 생각에 좀 크고 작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생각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당연히 갈등도 겪게 되었고요. 어, 이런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결국에는 양보와 타협으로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개발을 시작하긴 했지만 어, 각자 조금씩 좀 만족스럽지 못한 컨셉을 가지고 개발을 하게 되었어요. 모두가 만족하는 게임을 구상하려고 했지만 사실 순탄하진 않았던 그런 사례였습니다. 네, 이 사례 당시에는 구인글에 이렇게 게임 개요를 간단하게 넣었었는데요. 어, 너무 대략적인 내용이라서 저도 대체 어떻게 팀원을 구했는지 좀 신기할 정도인데 어, 이 간략한 아이디어만을 가지고 팀원들을 모았고요. 어, 다 같이 게임을 구체화하는 과정에서 컨셉이 세 번이나 바뀌게 됩니다. 구현을 할 수 없어서 제안을 바꾸게 될 때도 있었고요. 또 캐릭터의 설정이 작업자의 취향과 맞지 않아서 탈락시킨 컨셉도 있었고요. 새로운 제안에서는 특정 파트의 일감이 좀 적어 보여서 탈락을 시킨 컨셉도 있었습니다. 사실 대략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아이디어에 공통적으로 흥미를 가지고 모인 팀원들인데 대체 왜 합의가 잘 안 되었던 걸까요? 네, 그 이유는 바로 어, 애초에 아이디어만 보고 다른 기대를 품고 모였기 때문이었는데요. 아이디어일 때는 몰랐지만 게임으로 어떻게 풀어낼지 구체화를 하면서 생각의 차이가 드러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물론 레퍼런스도 있었는데 이 레퍼런스에서조차도 좀 어떤 것을 참고할지 명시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더 라스트 오브 어스 같은 게임을 만들자라고 제시를 했었다면 어떤 팀원은 이 레퍼런스를 보고 실사 그래픽으로 만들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팀원은 멋진 레, 내러티브를 가진 게임을 만들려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다른 팀원은 뭐 전투 시스템을 차용할 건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뭐 그 외에 다른 생각을 가진 팀원들도 있을 수 있고요. 다 충족한다면 정말 좋겠지만 어, 짧은 기간과 적은 기간을 고려하면 이 중에 한 가지만을 택하거나 아니면 작업 기간이 좀 짧게 걸리는 방식으로 타협을 보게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수 사례에서 알 수 있었던 것은 어, 팀원끼리 다른 기대를 가지고 게임을 구성하게 되면 의견을 맞추기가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어, 팀원들끼리 최대한 기대를 맞추려면 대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발전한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프로젝트에서는 가장 먼저 아이디어를 아이디어에서만 끝내는 게 아니라 시스템으로 어떻게 표현할지 구체화한 문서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서를 보여주면서 사람들에게 팀에 들어올 것을 권유했고요. 팀 빌딩을 마치고 작업을 분배하고 또 방향을 결정할 때도 처음에 작성했던 문서들을 참고했습니다. 어, 이미 문서의 자세한 스펙이나 방향이 이미 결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딱히 합의할 필요 없이 어, 개발에 착수할 수가 있었습니다. 팀원을 구하기 전에 아이디어를 최대한 구체화한 것인데요. 사례에서 볼 수가 있듯이 이제 아이디어를 자세하게 구체화하고 팀원을 구하면 팀 빌딩에서부터 개발에 착수하기까지 굉장히 매끄럽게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자세한 내용에 이미 공감을 마치고 들어온 팀원들이기 때문에 초반에 합의할 거리가 좀 없었던 것이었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기대가 비슷한 팀원을 구할 확률이 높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실수 사례처럼 이미 팀이 꾸려진 경우에 게임을 구성할 때는 운에 기댈 수밖에 없는 걸까요? 여기에서 제가 발전 사례를 하나 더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사례의 프로젝트는 어, 랜덤으로 팀을 배정받고 시작한 프로젝트인데요. 게임을 구성하기 전에 장르가 이미 결정이 되어 있었고 레퍼런스를 먼저 선정을 했습니다. 레퍼런스는 팀원들 모두가 플레이해봤던 게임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 함께 컨셉을 구상하는 과정에서 스킬을 차별을 주기로 했는데요. 어, 제가 유명한 속담을 하나 차용해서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속담을 잘 알고 있던 팀원들은 금방 컨셉에 동의를 했고요. 또 하루 만에 컨셉 구체화를 마치고 개발에 착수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례는 이제 같은 경험으로 공감대를 형성해서 빠르게 컨셉 구상을 마친 경우였는데요. 당시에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뭐 하이, 화이트보드에다가 그림을 그리면서 논의를 했었고요. 주인공 캐릭터가 달걀이라는 컨셉이었는데 좀 어울리는 공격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 속담을 차용해서 박치기하는 스킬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모두가 겪어본 경험이나 아니면 잘 알고 있는 정보를 제시하면 공감대를 쉽게 형성할 수가 있었는데요.
어, 공감대가 형성되면 서로 의견을 이해하는 데 쉬워지고 또 동의를 얻기도 수월했습니다. 만약에 제가 그냥 어, 캐릭터가 박치기한 스킬을 만들자라고 했으면 팀원들은 아, 보통 총을 쏘게 만들지 않나? 굳이? 라고 하면서 이제 납득을 잘 하지 못했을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제가 주인공 캐릭터가 달걀이니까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 속담을 차용해서 근접 박치기 스킬로 만들어버리자 라고 좀 그나마 개연성 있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속담을 좀 잘 알고 있던 팀원들이 제 의견에 공감하고 받아들이기가 좀 더 수월했을 것입니다. 첫 번째 파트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어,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게임 구상 단계에서 팀원들과 잘 합의하고 각자 생각하고 있는 게임의 그림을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팀 빌딩 전이라면 아이디어를 최대한 구체화하고 또 기대가 비슷한 팀원을 구하는 것이 좋고요. 팀 빌딩 후라면 같이 플레이해봤던 게임같이 좀 공통된 경험이나 정보를 제시하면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논의를 하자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프로토타입 단계에서 일어난 실수입니다. 어, 이 파트에서는 실수를 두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먼저 첫 번째 실수 사례입니다. 이 사례는 게임 구상 단계를 마치고 prototyping 하는 데서 시작하는데요. 어, prototyping을 해본 적은 딱히 없었는데 재미를 검증한다는 그 필요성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프로토타입을 먼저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일 차적으로 prototyping을 마쳤고요. 저희는 이 프로토타입을 플레이 해보았습니다. 근데 이제 생각보다 재미는 그저 그랬고요. 어, 팀원들끼리도 뭐 누구는 가능성 있어 보인다고 했지만 또 어떤 팀원은 좀 재미없게 플레이한 눈치였습니다. 게다가 사실 저조차도 좀 재미를 판단하기에는 아쉽다는 느낌이 있었는데요. 어, 기능이 부족한 게 원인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시스템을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이 과정을 한 세네 번 정도 반복하게 되었어요. 기능을 계속 추가하다 보니까 원래는 이제 일주일이었던 일정이 한 달까지 늘어나게 되었고요. 한 달씩이나 좀 뚜렷한 결과물이 없다 보니까 팀원들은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례는 프로토타입 단계에서 이제 재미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어, 도무지 결론이 나지 않아서 오랫동안 헤매었던 그런 사례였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프로토타입이란 어떤 건가요? 일단 제가 찾아본 사전적인 정의는 뭐 어떤 것을 만들 때 기능을 간략한 형태로 구현하는 시제품인데요. 그래서 게임 프로토타입은 최소한의 기능만을 가지고 재미를 검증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이건 맞는 말이기도 하고 또 많이 쓰이는 정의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제가 주관적인 재미만을 찾았기 때문에 사례에서 쉽게 결론이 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어, 재미란 사실 사람들마다 판단 기준이 모두 다 다른데요. 같은 영화를 봤어도 어떤 사람은 액션이 재미의 판단 기준이기 때문에 재미있었다고 할 수가 있고요. 어, 또 반대로 스토리만 보는 사람의 경우에는 액션은 잘 모르겠고 어, 스토리가 너무 별로라서 같은 영화이지만 좀 재미가 없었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었을 거예요. 팀원끼리도 이렇게 재미의 판단 기준이 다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막연한 것을 기준으로 삼으니까 프로토타입에 대한 결과를 판단하는 것이 좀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발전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전에는 재미를 결과 기준으로 삼았지만 시행착오를 거치고 나서 의도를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를 판단하는 기준을 조금 더 구체적인 기준으로 바꾸게 된 건데요. 이건 제가 당시에 만들었던 프로토타입인데 어, 특정 영역의 시간을 느리게 만드는 슬로우 스킬을 이용한 액션 게임이었습니다. 이 슬로우 스킬에 대해서 이전에는 이제 플레이해본 사람들한테 어, 슬로우 스킬을 이용한 전투가 재미있나요? 라고 물어봤다면 판단 기준을 바꾸고 나서는 어, 이제 슬로우 스킬을 이용해서 적의 공격을 막고 또 새로운 패턴의 공격을 하게 되나요? 라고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프로젝트를 예시로 들어드리면요. 어, 이 게임은 착시 시스템을 사용해서 맵을 바꾸고 함정을 피해 피씨를 원하는 곳까지 이동시키는 게임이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착시 시스템이 의도대로 동작하는지, 또 그 조작이 자연스럽고 인지하기에는 무리가 없는지에 대해서 검증을 했다면, 두 번째로는 피씨가 맵에서 이동하는 규칙이 좀 직관적인지, 또 예외 처리는 자연스러운지, 착시 시스템을 이용해서 피씨를 원하는 곳까지 이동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검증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함정 규칙을 적용해서 난이도는 얼마나 조정할 수 있을지, 또 플레이어가 의도대로 함정에 빠지는지, 또 문제를 잘 타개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검증을 차근차근 해나갔습니다. 이렇게 어, 무엇을 검증할지 결정을 해두니까 프로토타입의 결과를 판단하는 게 훨씬 쉬워졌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목표나 겨-, 평가 기준이 이전보다 뚜렷했기 때문인데요. 결과를 판단할 수 있게 되니까 개발에도 확신이 생겼고 또 다음 스텝으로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프로토타입에서 무엇을 검증할지 정하고 또 단계적으로 검증하는 것은 회사에서도 똑같았는데요. 회사의 경우에는 처음에는 전투를 주로 검증하고 또 다음에는 게임 규칙을 주로 검증하고 그 다음에는 둘을 합친 것을 검증하고 이렇게 milestone 단위로 단계적으로 검증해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까 두 가지의 실수를 소개해드린다고 했었는데요. 어, 두 번째 실수는 첫 번째 실수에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프로토타입의 결과가 애매하다 보니까 아까 프로토타입이 장기화가 되었다고 했는데요. 그렇다 보니 아트 팀원들의 일정이 공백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prototyping을 하는 동안에 뭐 컨셉을 논의하거나 자료 찾기를 하기로 했었는데 기간이 한 달까지 늘어지면서 할 일이 없어지게 되었어요. 프로토타입은 언제 끝날지 모르고 또 결국 아트 팀원들은 기약 없이 대기를 하게 됩니다. 다른 팀원들의 일정이 오래 비게 돼서 사기가 떨어진 사례였는데요. 어, 이 실수에 대해서는 제가 개발 프로세스를 잘 모르기 때문에 발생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 또 할 수 있는 일이 있을지 좀 시니어분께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간단하게 해답을 찾을 수가 있었는데요. 네, 그건 이제 다른 프로토타입을 동시에 진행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저와 프로그래머가 무료 에셋으로 플레이 프로토타입을 진행할 동안 아트 팀원들은 아트 프로토타입을 병렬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어, 두 프로토타입은 별개의 씬에서 제작을 하기 때문에 어느 한쪽의 진행을 기다릴 필요가 없었고요. 또 아트 팀원들은 에셋을 만들면서 스펙을 결정하거나 어, 분위기나 풍치를 만드는 추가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 실수는 병렬 진행할 수 있는 영역을 찾아보면서 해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파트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어, 정리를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프로토타입 단계에서의 실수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어, 잘 진행하려면 주관적인 재미가 아닌 의도를 검증해야 하고 또 일부 팀원들의 대기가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병렬 진행할 수 있는 영역을 찾아보면 더 좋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열정 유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학생들은 열정으로 개발해야 된다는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죠? 어, 주관적이긴 하지만 제가 학생 게임 개발을 하면서 일반적으로 느껴왔던 팀의 열정 변화는 이런 느낌이었는데요. 아, 되게 추락하는 그래프가 좀 인상적이죠. 어, 처음에는 팀 결성으로 열정이 불타다가 앞서 소개드렸던 실수 사례들처럼 좀 컨셉을 합의하는 데 있어서 좀 잘 풀리지 않았고요. 어, prototyping을 할 때도 길어지면서 열정이 많이 감소를 했습니다. 그나마 prototyping을 좀 마치고 컨셉이나 일할 것이 뚜렷해지면서 안정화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좀 두 달, 세 달 개발 기간이 길어지면서 열정이 서서히, 서서히 감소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참 슬픈 일인데 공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렇게 개발 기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열정이 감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어, 일단 이 프로젝트들은 월급이나 복지같이 좀 정해진 보상이 없었고요. 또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결과만을 기대하면서 열정만으로 개발을 해야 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개발 기간이 오래될수록 어, 열정이 감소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었는데요. 그래서 자연스러운 일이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열정이 없거나 나보다 열정이 부족하다고 해서 탓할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 개인이 해결하기가 어렵다면 열정이 감소하는 것을 구조적으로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운이 좋게도 저는 열정을 잘 유지했던 프로젝트도 경험할 수가 있었는데요. 어, 그래프가 좀 현란한데 어, 전반적으로 일정 수준 이상의 열정도를 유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처음에는 사실 컨셉이 정해져 있었고 또 원격으로 개발을 시작했기 때문에 그냥저냥한 열정으로 개발을 시작했었는데요.
Prototyping에 대한 주변 반응이 좋았고 또 대면 개발을 시작하면서 열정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또 점차 감소하다가 프로젝트를 완료하게 됩니다. 프로젝트를 완료한 시점에서 완성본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좋았었고요. 또 저희도 결과가 너무 만족스럽기 때문에 어, 출시를 위한 추가 개발을 결심하면서 또 열정이 최고점을 찍습니다. 하지만 원격 개발로 이제 결과물 공유랑 소통이 늦어지면서 열정이 또 감소하게 되었고요. 뭐 출품했던 대회에서 상금이 나와서 잠깐 상승하기도 했는데 어, 추가 개발 기간이 점점 길어지고 또 학업에도 치이다 보니까 어, 결국엔 다들 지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출시를 한 이후에는 이제 목표를 달성한 성취감이랑 함께 많은 관심을 또 받게 되었고 또 예정에 없던 이벤트 같은 것을 업데이트할 정도로 열정이 다시 불타게 됩니다.
열정이 상승했을 때는 무언가의 결과물을 확인할 때였습니다. 크고 작은 결과물이 나올 때 팀의 의욕이 상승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어, 결과물이 나오면 진행에 대한 믿음이 생겼고 또 작업할 때는 몰랐던 개선점이 보이면서 개발 의욕이 다시 생기곤 했습니다. 열정 감소를 늦추려면 개발 과정에서 성취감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다면 어, 구조적으로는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을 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로는 작은 목표를 자주 가지는 것입니다. 어, 욕심을 줄인 작은 목표는 비교적 달성하기가 쉬웠는데요. 하지만 이제 작은 목표라도 달성하면 성취감을 느낄 수가 있었고 또 새로운 목표를 세울 동기가 되었습니다. 프로젝트 A의 목표 변화를 예로 들어드리면요. 원래는 이 프로젝트는 플레이 타임 딱 오 분에 이제 육 개월 만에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규모로 목표를 설정했었는데요. 사 개월쯤 개발을 하니까 원하는 플레이가 이미 나오고 있었고 완성도를 더 높여도 되겠다고 판단이 들어서 이제 로비가 있는 게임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개발 과정 중에 뭐 장난 삼아서 만든 캐릭터 스킨이 너무 귀여워서 어, 로비도 있고 수집 보상도 있는 게임으로 만들자는 이런 목표가 한 단계 또 생겼고요. 육 개월째에는 이제 처음 목표했던 만큼보다 더 많은 것을 달성했고 반응도 좋았기 때문에 어, 목표를 출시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좀 작은 목표들을 달성하면서 다음 목표를 점점 쌓아가는 그런 사례였습니다. 두 번째는 진행 상황을 시각적으로 공유하는 것입니다. 그림이나 영상은 좀 보기도 쉽고 많은 정보를 한꺼번에 담을 수가 있었는데요. 영상을 공유받으면 개인 작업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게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서 협업에 대한 성취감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 있는 일간 공유 회의가 있다고 하면 뭐 말로만 어, 캐릭터 이동 기능을 만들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움직이는 지아이에프 파일로 공유했을 때 캐릭터의 이동뿐만이 아니라 캐릭터의 모션, 뭐 이펙트, 점프 기능까지 한 번에 보고 공유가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시각적인 자료는 이제 말로 하는 것보다는 준비하기가 어렵고 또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공유할 빈도나 중요도를 고려해서 적절한 수단을 선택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어, 전달 수단에는 대표적으로 글, 사진, 문자, 영상, 빌드가 있는데요. 어, 어떤 것이 더 좋다는 것은 아니고요. 앞서 말했듯이 좀 상황에 따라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제가 참여 중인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중간 단계인 움짤을 많이 공유하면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소통 수단에 대한 내용은 돌죽을 끓입시다 라는 NDC 세션을 참고했는데요. 어, 이 자료를 살펴보시면 더욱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정기적으로 빌드하고 다 함께 플레이해보는 것인데요. 회사에 와서는 사실, 어, 피엠님께서 빌드와 테스트 일정을 관리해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기간도 짧고 또 필요성도 잘 모르는 아마추어 팀에서는 좀 빼먹기가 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개발 중인 게임을 플레이한다는 것은, 어, 굉장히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어, 일단 진행에 대한 믿음이 생기고요. 또 개인 작업이 플레이 가능한 환경에 적용된 것을 보았을 때 새로운 고칠 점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빌드에서만 확인되는 개선점이나 버그가 있기도 하고요. 프로젝트 A가 이런 빌드 일정과 테스트를 잘 챙긴 편이었는데요. 십사 주간 총 일곱 번의 빌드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프로토타입을 완성하고 팀원들이 해볼 수 있게 실행 파일로 빌드를 했고요. 이후에는 핵심 플레이 요소들을 갖추고 캐릭터의 모델과 모션을 적용하면서 한 번 더 빌드를 합니다. 저희는 모바일 게임을 만들고 있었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좀 휴대폰에서도 플레이 해볼 수 있게 에이피케이 파일도 같이 빌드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스테이지가 여러 개가 되고 또 플레이 요소들을 모두 다 갖추면서 다시 플레이를 해볼 수 있게 빌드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유아이나 이펙트, 사운드 같은 요소들을 다 추가하면서 보이는 것이나 특정 상황에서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위해 빌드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감 직전에는 빌드를 매주 해서 빠르게 개선점을 발견하고 고치고를 반복했습니다. 네 번째는 분업 구조를 만드는 것인데요. 어, 개인 작업물이 게임에 빠르게 적용되면 성취감을 얻기도 좋지만 또 업무 효율도 같이 늘어났습니다. 회사에서는 게임 디자이너가 데이터를 조립하면 에디터에서 바로 결과가 확인 가능한 그런 분업 구조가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어, 프로젝트 A에서도 이런 레벨 디자인을 하는 맵 툴을 따로 제작해서 분업 구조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제가 맵 툴로 레벨 디자인을 작업하면 프로그래머 손을 거치지 않고 어, 새로운 맵으로 직접 게임을 플레이하고 테스트해 볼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 분업 구조를 만드는 것은 좀 규모가 작고 기간이 짧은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구조를 만드는 비용이 오히려 더 커서 가성비가 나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네, 프로젝트 A 같은 경우에도 육 개월 개발 기간 동안 이 개월 정도를 투자해서 맵 툴을 제작했고요. 어, 많이 활용하지는 못하다가 추가 개발 기간 동안 스테이지를 열다섯 배로 늘리면서 본전을 찾은 케이스입니다. 여기까지가 세 번째 파트였는데요. 정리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개발 중에 열정이 감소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었지만 대신 프로세스, 그러니까 구조를 개선해서 감소폭을 줄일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 방법으로는 작은 목표를 자주 설정하기, 또 진행 상황을 시각적으로 공유하기, 정기적으로 빌드와 테스트하기, 또 분업 구조를 만들기가 있었습니다. 이제 발표를 마무리하면서 지금까지 했던 이야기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 게임 구상 단계에서의 실수에서는 어, 팀 빌딩 전이라면 아이디어를 최대한 구체화하고 또 팀 빌딩 후라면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논의를 해야 끝그림을 향한 합의를 잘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했고요. 두 번째, 프로토타입 단계에서의 실수에서는 어, 재미가 아닌 의도를 검증할 것, 그리고 특정 인원의 대기가 너무 길어지지 않게 가능하다면 병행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면 더 좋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 번째, 열정 유지하기에서는 개발 기간이 길어지면서 열정이 감소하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이었고 대신 구조적으로 정비를 해서 감소폭을 줄일 수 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끝난 것처럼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끝이 아니었습니다. 숨겨진 네 번째 파트가 있었는데요. 짤막하게 이 발표를 만들면서 제가 과거를 돌아보고 또 깨달은 것을 이야기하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실패 사례도 postmortem 해야 된다는 것이었는데요. 어, 잘한 것을 다음에도 잘하려면, 또 같은 실수를 다음에는 줄이려면 성공 사례뿐만이 아니고 실패 사례도 같이 돌아봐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좀 당연한 말 같기도 한데요. 어, 개발 공부를 할 때는 좀 대부분 잘 된 사례 위주로 찾을 수 있다 보니까 잘 안 된 사례를 postmortem 하는 것은 조금 소홀하게 생각이 됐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잘 안 된 사례를 postmortem 하는 것은 출시를 해봤을 때만큼의 큰 성장 계기가 됐습니다. 두 번째는 숲을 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팀 게임 개발을 하다 보면 누구나 실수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또 아마추어였기 때문에 더욱더 실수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문제나 개선책을 개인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전체의 모습에서 파악하려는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이렇게 전체의 모습을 보려고 하면 어, 단순히 운이 좋지 않아서 라고 생각하고 지나갔던 일들이 사실은 실수였고 또 개선할 수 있는 일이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 모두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